안녕하세요. 버저비터 댄스학원 입시 전문반을 다니고 있는 15살 심재희입니다. 전공은 팝핀 댄스와 힙합입니다. 제가 버저비터 댄스학원을 선택하게 된 건 몇 가지의 이유 때문인데요. 먼저 첫 번째, 댄스씬에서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계시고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이 있기에 선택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깔끔한 학원 내부 인테리어와 각 내부 시설이 좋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예고 예술대학교에 출강을 하고 계신 선생님들께서 각 학교 입시 정보 등을 친절하게 잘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. 오픈한 지는 얼마 안 되었지만 제가 다니고 있는 느낀 점은 자유롭지만 확실하고 수준 높은 수업을 제공을 해주시기 때문에 앞으로 학원을 다니면 다닐수록 즐겁게 학원 생활을 할 것 같습니다. 제 목표 예술고등학교 꼭 합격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at you were the real deal.